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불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요하난과 유다 땅에 남아있는 자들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보복이 두려워 애굽으로 이주를 결정을 합니다. 정치적인 망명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는 길에 베들레헴 인근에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예레미야에게 자신이 가야 할 길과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을 묻게 됩니다.
보기에는 참 좋은 영적인 태도입니다. 적어도 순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흘이 지나 드디어 예레미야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레미야가 한 말씀이 자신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이었습니다. 그들은 적어도 애굽으로 피하면 당시 강국으로 올라오던 바벨론의 세력을 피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한 것입니다. 유일한 피난처가 애굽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애굽의 그늘 아래에 가기만 하면 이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그 비옥한 땅에서 누리는 소산들을 먹으면서 그들의 삶이 평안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애굽으로 가는 것이 그들에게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너무 열망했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지만 그것을 듣고 싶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17절 말씀, 예레미야의 경고를 들어보십시오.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17절 말씀을 보시면 얼마나 분명한 말씀입니까? 애굽으로 들어가서 사는 사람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내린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속에 애굽으로 가야 한다는 열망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죠. 사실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듣고 싶은 말들이 따로 있었습니다. 너희들의 애굽행을 내가 축복한다. 너희들이 가면 거기서 평안할 것이고 안전하게 보호받을 것이다. 이런 말들을 듣고 싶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하고 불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두 마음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8절에 보니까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결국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선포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만 듣기를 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오직 자기 뜻입니다.
가끔 저에게 상담을 하는 분들 가운데 이런 분이 있습니다. 목사님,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가 어떤 경우냐 하면 자신이 결론을 다 내어버리고 그냥 자기의 생각에 동의하는 말을 듣고 싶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명히 성경에 비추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결국은 자기의 생각에 맞추어서 결정을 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받을 때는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받아야 됩니다. 야고보 사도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거든 그냥 받지 말고 온유한 마음으로 받으라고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마음속에 있는 잘못된 것 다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는 온유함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야 그 말씀이 열매 맺을 수 있고 그 말씀이 너에게 진짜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함부로 배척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짧은 생각으로 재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온유하게 말씀을 받는 것은 겸손을 의미합니다. 겸손한 사람만 말씀을 온유하게 받을 수 있어요. 자기의 생각과 철학을 포기하고 계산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려올 때 과거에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모든 가치관과 생각을 말씀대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히 온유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모습입니다. 온유하게 받는 예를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심으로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반응을 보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나서 마음이 찔려 아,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나 그동안 잘못 살았다 싶으니까 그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에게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온유하게 말씀을 받은 것이죠. 그런가 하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하게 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어떻게 들었다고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한 개인이 전한 어떤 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말씀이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있지만 말씀을 잘 듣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역사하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을 갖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일마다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개인적으로 오늘 이렇게 성경을 묵상할 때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열고 받아야 됩니다. 우리 마음을 말씀이 잘 자랄 옥토로 만들어야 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그 말씀을 마음을 열고 잘 받으시고 말씀이 역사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